최근 임영웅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여러 장의 단독 사진을 공개해 팬 커뮤니티에 물의를 일으켰다. 이번 사진은 그의 개인적인 스타일은 물론 팬들의 마음에도 각인을 남겼다. 임영웅은 개인 인스타그램에 각각 독특하고 흥미로운 스타일을 담은 새로운 사진 세 장을 게재했다. 이번 사진은 그의 유쾌하고 사랑스러운 성격뿐만 아니라 팬들의 응원에 빠르게 반응하는 모습으로 눈길을 끌었다. 공개된 사진에는 선글라스와 목걸이를 착용한 모습부터 스포츠웨어를 입고 영웅다운 포즈를 취하는 모습까지 다양한 상황에서 임영웅의 모습이 담겨 있다. 가장 눈에 띄는 사진 중 하나는 야구복을 입고 멋진 모자와 선글라스를 쓴 임영웅의 모습이다. 사진 속 배경은 한 식당으로 마치 맛있는 식사를 즐기고 있는 듯한 느낌을 준다. 이번 사진은 팬들에게 일상 속 익숙한 음식을 떠올리게 만든다. 또한 임영웅은 목걸이와 야구 모자를 착용하고 귀엽고 웃긴 표정을 짓고 있는 사진도 함께 공개했다. 사진 속 그는 눈을 깜박이며 익살스러운 포즈를 취하고 있어 보는 이들로 하여금 웃음을 멈추지 못하게 만든다. 또 다른 사진에서는 인스타그램에서 피카츄 필터를 사용하는 모습이 담겨 있어 매우 사랑스럽고 장난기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 필터는 반짝이는 효과를 연출해 임영웅의 외모를 더욱 부각시켜 팬들의 호평을 받았다. 한편 임영웅은 데뷔 팔 주년을 기념해 특별한 이벤트도 진행했다. 팔월 십일 서울 강남에서 그의 응원 카페가 팬들의 대거 참석 속에 열렸다. 이번 행사는 팬들과의 만남의 기회일 뿐만 아니라 임영웅에 대한 사랑과 응원을 전하는 자리이기도 하다. 이는 그의 경력에 중요한 이정표가 되는 특별한 행사다. 임영웅의 에스엔에스 활동은 물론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 역시 강렬한 인상을 이어가고 있다. 이 채널의 조회수는 이십오억 회에 달했으며 새 동영상의 조회수는 일천만 회를 기록했습니다. 커버곡, 무대 영상 등 그의 채널에 올라오는 영상들은 늘 팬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다. 임영웅은 현재 잘생긴 외모와 스타일리시한 스타일로 언론과 팬들로부터 많은 칭찬을 받고 있다. 많은 사람들은 그가 실력 있는 가수일 뿐만 아니라 강렬한 카리스마를 지닌 스타라고 생각한다. 온라인 커뮤니티의 긍정적인 반응은 임영웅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가장 인기 있는 아티스트 중 한 명임을 입증한다. 팬들의 꾸준한 활약과 응원에 힘입어 임영웅은 앞으로도 눈부신 행보를 이어갈 예정이다. 여러분께서 어떤 정보도 놓치지 않도록 계속해서 그에 관한 최신 소식을 팔로우하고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임영웅의 행보를 축하하고 그의 앞으로의 행보를 기대해보자.